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아, 유월입니다 여러분. 유월, 유월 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날씨가 오늘 엄청 덥습니다. 장마가 오기 직전이에요. 아, 이 더운 날 왜 야외에 왔냐. 여러분 산 보이시나요? 산? 음, 남한산성입니다. 남한산성이 왜 왔냐. 아, 도끼한국사 김종우가 광주 동부 보훈지청과 광주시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남한산성 성곽투어 함께 하자고. 그래서 그 브이로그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행사 있거든요. 이 행사랑 같이 참여하면서 어, 저와 함께 남한산성 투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준비됐나요? 하우!
시민 그리고 내빈 여러분, 올해로 오 회를 맞이하는 나라사랑 남한산성 성곽투어 행사에 함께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 남한산성은 아시다시피 이제 그 호국불교의 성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낸 그 이런 그 호국의 성지인데.
네, 여러분 이제 성곽투어 시작합니다. 원래 계획은 이 카메라 하는 어, 도와주신 분하고 같이 그냥 오붓하게 투어하는 줄 알았더니 여러분 보세요 이거. <laughs>
오늘의 남한산성 성곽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 많은 브이로그 처음인데. 원래 그런데 여러분 전 창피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시죠? 저 창피하지 않는 거. 어, 꿋꿋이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역사의 향기를.
아, 네, 여러분 이렇게 투어를 하면 스탬프를 이렇게 찍어요. 여기가 시작이거든요. 방문자센터. 그리고 쭉 올라가면 북문, 서문, 수어장대까지 뭐 네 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체력이 완전 <laughs> 저질인데 <laughs> 한번 찍어보죠. 아, 여기 북문인가요?
네, 일, 일 번은 저기 아래.
아, 일 번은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방문자인 줄 알고 어, 지도로. 네, 여러분 이게 화랑도네요. 남한산성 쭉 한데 지금 현 위치가 여기 전승문 쪽. 남한산성 이 둘레가 한 십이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아, 이게 상당히 큰 거예요. 서울 성곽이 십팔 킬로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성곽보다는 좀 작지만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하면 세종시 정도. 서울이 있다면 이거는 행궁이라고 해가지고 왕이 기거했던 어, 작은 수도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십이 킬로미터면 엄청 큰 거예요. 왜 그러냐면 행궁이 한 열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데가 남한산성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현 위치가 전승문인데, 남한산성 영화 봤나요?
우리 카메라님 봤어요? 아, 이거 안 보고 뭐 했습니까? 오징어 게임 감독이 전에 연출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인조가 거기에서 이제 삼백 명 부하 갖고 공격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공격하지 말라고 이제 부하들이 얘기하는데, 어, 공격합니다. 그래서 여기 다 전멸하죠. 그래서 다 져요. <laughs> 진데 지고 나서 나중에 이제 아, 이제 다음에는 다 이기자 해서 전승문이 됐다고 합니다. 북문이라 얘가 아주 갈파라요. 여기로 이렇게 가야 할 것 같은데 저희는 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옹성이 있는데 옹성은 뭐 하는 데냐면 이제 방어할 때, 그쵸? 적들이 올라오겠죠? 적들이 올라오면 여기서 툭 튀어나온 데서 여기서 이제 대포 공격 같은 거 하는 건데 완전히 지금의 모습이 된 게 이제 정조 때거든요. 이따가 어 제가 산성 한번 보면서 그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다가 일제시대 때 완전히 이제 다 이게 붕괴됐어요. 일본 놈들이 여기서 의병이 있으니까 다 파괴했어요. 다 파괴하다가 천구백육십 년에 이제 약간 도로 같은 거 공사하고 그 다음 구십팔 년에 이제 복원이 대대적으로 됐죠. 그리고 어 이천십사 년에 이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희는 이렇게 쭉 한 바퀴, 어, 돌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죠. 가죠. 재미가 없네, 근데. <laughs> 전승문이네, 여러분. 북문. 대패한데. 아, 안타까운 음, 역사가 있는 곳이네요. 쭉 가면 장수의 길이라고 돼 있네요. 전쟁, 그쵸? 남한산성 전쟁을 많이 한 곳이라 장수의 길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어, 남한산성은 여러분, 음, 수도권, 네, 그 방어의 핵심이에요. 오, 우리 걸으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서울을 지키는 네 군데 주요 도시가 있었습니다. 동쪽에 광주, 그 다음 남쪽에 수원, 수원 화성 있죠? 북쪽에 개성, 그 다음 서쪽에 강화예요. 그러면 여기 남한산성 어느냐? 광주시에 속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동부를 지키는, 서울 동부를 지키는 핵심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인조 때 딱 보니까 아, 여진이 쳐들어올 것 같아. 그래서 이 핵심 요충지인 남한산성에다가 이제 행궁과 산성을 이제 만든 거죠. 근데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위치가 서쪽하고 북쪽은 높아요. 산이 높아. 지금 저희 그쪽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산세가 점점점 높아지는데, 어, 이제 동쪽하고 남쪽이 약간 낮거든요. 거기는 성을 좀 높게 쓰고, 그 다음 높은 쪽은 원래 산세를 이용해 가지고 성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한산이 특이한 게 산성 가운데가 약간 평평해요. 그래서 방어하기가 엄청 좋죠. 그리고, 어, 방어의 핵심이 뭐냐? 물이 있어야 하잖아요. 물. 우물이 사십오 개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샘이 스물다섯 개? 근데 물이 아주 풍족한 곳이에요. 그래서 방어하기 딱 좋죠. 물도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 남한산성에 왜 인조가 사십오 일 만에 항복했냐? 식량을 비축을 못했던 거예요. 식량을 비축을 못했기 때문에 물은 있는데 식량이 없으니, 그래서 사십오 일 만에 항복한 곳이긴 한데 천혜의 요새입니다. 와서 보시면 아, 이 점령하기 힘들겠구나, 이걸 느낄 거예요.
아, 숨이 차네요. <laughs> 벌써부터. <laughs> 가시죠. 여러분 소나무 보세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소나무 보면 소나무 엄청 크죠? 어, 이 남한산성에 있는 데가 경기도에서 소나무 군락지로 유명합니다. 이게 상당히 오래된 소나무들 이런 데 없거든요. 서울에 이런 소나무 봤나요? 아파트에 없죠? 이렇게 큰 소나무 군락지가 있는데 어, 경기도 남쪽에서는 남한산이 거의 유일합니다. 어, 꼭 남한산 이렇게 오시면 소나무 한번 보세요. 아, 귀한 소나무입니다. 네, 여기 보세요 여러분. 와, 야, 하남 같은데 이거 엄청 잘 보이죠? 어, 서울이면 롯데 그 타워가 있는데 롯데타워는 없어요. <laughs> 엄청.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이게 절벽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방벽을 하는 거, 적들이 몰려온다 그럼 방벽하는데 이게 약간 올라가 있죠? 어, 이걸 여장이라고 합니다. 이게 방어하는 곳이에요. 여장이라고 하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벽돌 양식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벽돌 안 쓰거든요. 아시죠? 우리는 그냥 돌이잖아. 이건 돌인데 벽돌을 썼네. 이거는 이제 정조 때, 조선 후기 정조 때 가서 이렇게 벽돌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거 보니까 어디하고 비슷해요, 여러분? 수원 화성하고 비슷하죠? 어, 수원 화성 양식하고 여기 비슷한 겁니다. 근데 원래는 이렇게 돌로 쓰다가 이제 벽돌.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서 이게 변화 과정을 남한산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구멍 있는데 이 구멍은 뭐냐? 이건 총 쏘는 거예요, 총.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총을 팡 쏘는 겁니다. 총을 쏘고, 화살은 여기다 못 쏴요. 화살을 이거 어떻게 쏩니까? <laughs> 화살을. 그래서 화살은 이렇게 넓은 곳, 이렇게 여기다 이제 화살을 쏘는 거지. 이렇게 화살을 팍 화살 쏘고, 그 다음 총은 여기다 쏘고, 그 다음 숨고. 그리고 대포나 뭐가 오면 여기를 방비하잖아요. 그래서 이 두께감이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땅 박으면 이걸 이제 충격을 흡수하게 하려고. 대신에 어, 요게 충격 흡수하기 때문에 약간 얕은 재질로 하기 때문에 이게 파손이 잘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렇게 복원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안 하면 이게 금방 파괴돼요. 그래서 보면 어, 이거 약간 새 거 같은데 이건 복원된 거. 약간 새 거 같다 그러면 복원된 겁니다. 아, 또 가슴이 뻥 뚫리네요, 여러분. 좀 날씨 좋은 날 오시면 데이트하기 딱 좋습니다. 전 데이트할 사람이 없지만 <laughs> 데이트할 사람이 있으면 한번 오세요. 저는 가족과 함께. 가족은 데이트가 아니죠. 어, 뭐라고 해야죠? 가족은 소풍? 아, 소풍이 데이트인데? 아닌가? 아, 피크닉, 피크닉. 가족과 피크닉 한번 와야겠네요. 네. 아, 또 가시죠.
하나만 찍으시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서문. 서문 보자. 네, 여러분, 서문입니다. 서문. 남한 서문. 여기는 어, 병자호란 때, 아, 숨이 차네요. <laughs> 올라오려고. 병자호란 때 인조가 항복하러 나오는 길이에요. 보시면, 와보세요.
문이 작죠? 문이 작아, 작아, 여러분. 봐보면 사람만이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철로 돼 있죠? 불, 불, 불화살 같은 거 막으려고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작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걸어가든가 해야지 말을 타고 못 가요. 근데 왕은 말을 타든가 김, 이 가마를 타거든요. 그래서 원래 왕은 이 문을 다니지 않아요. 여기 병사들이나 아니면 시체 뭐 이런 거, 어, 아니면 군량문자 이런 것들만 다니는 길인데 청나라가 일부러 이 문으로 오라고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인조의 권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인조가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어, 사, 이 사료에 보면 이 내시의 등에 업혀가지고 이렇게 <laughs> 걷진 않고, 왕이니까 그래서 어, 걷지 않고 등에 업혀가지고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곤룡포를 입은 게 아니고 청색 면, 그러니까 서민들이 입는 옷을 입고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권위를 추락시키려고 한 거죠. 그래서 이걸 치욕의 문이라고 합니다. 서문을 치욕의 문. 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정문인 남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하나만 찍으면 됩니다. 어디로 가야죠? 일로 가야죠. 수어장대는 여기죠?
수어장대는 이쪽이고요.
예.
내려가시는 거는 네, 그대로 내려가셔서 행사장 쪽으로 가시면 돼요.
밑으로 내려가죠. 네네. 수어장대 보시죠. 네, 보시죠, 여러분. 옆에서부터 수어장대라고 되어 있네요. 보시면 이 층이죠? 원래 일 층, 한 층만 있었는데 정조 때 한 층이 더, 아, 영조 때인가? 한 층이 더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오 칸이죠. 이 한옥에서 칸 할 때는 기둥과 기둥 사이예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밑에는 오 칸이고요. 위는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짜리. 이거 다섯 칸과 세 칸짜리고, 포를 보세요, 여러분. 포 보면 우리 학교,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운 요 기둥 위에 이렇게 포가 있죠. 어, 주심포. 근데 약간 위가 올라가죠. 이거 입공포라고 하는데 이건 조선시대 특징입니다. 입공포는. 그 오 칸에 입공포 있는 조선시대, 전형적인 조선시대 건물입니다. 어, 이 층 아마 못 올라갈 거예요. 일 층만 올라갈게요. 원래 중앙은 다니는 거 아닌데. <laughs> 아, 여기 못 올라가게 돼 있네. 보호한다고 해서. 보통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일 층에서는 이제 작전회의, 일 층에 작전회의하고 이 층에서 이제 군사령관이 있는 데가 이 층. 그래서 어, 병자호란 때 인조가 이 층에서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바퀴 돌도록 하죠. 네, 나무가 많아가지고 전망이 보이지 않는데 이 층에 올라가면 아마 전망이 더 잘 보일 겁니다. 옛날 같으면 이 나무가 별로 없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군사를 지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입공포 이렇게 올라간 거, 이게 보세요. 어우, 좋다. 포 설명하기. 나중에 수업할 때 이거 <laughs> 동영상 남겨야겠다. 기둥, 이 기단이고요. 기둥 위에 이제 이 지붕의 무게를 감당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를 하는데, 이렇게 포를 하면 여러분, 어, 기둥에 이 무게가 다 기둥으로 가지 않아요. 옆으로 이제 퍼집니다.
뭐 퍼져요. 근데 기둥에만 이렇게 있는 거, 이거를 주, 심포라고 하는데 이렇게 약간 올라가 있죠? 이건 입공포, 조선, 조선시대. 만약에 요 사이사이에 다 있다 그럼 다포 양식. 어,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건물 규모가 크면 어, 경복궁 근정전 같은 건 다포고요. 요 정도 규모면 그냥 주심포로, 네, 입공포로 이렇게 해놨네요. 음, 나중에 아들 오면 한번 여기 같이 와가지고 설명해줘야겠다. 어, 좋네요. 네. 아, 바람이 이제 하, 붑니다. 아, 바람 불어서 너무 좋네요. 어, 이제 남한산성 투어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밑에 내려가 가지고 그 이제 국가유공자 육이오 참전용사와 어, 그분하고 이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긴장됩니다. 어, 솔직히 육이오 참전용사 처음 만나보거든요. 어, 그 긴장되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저 한국사 강사인데 인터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그쵸? 왠지 아, 어, 상견례 이후 처음인 것 같네요. <laughs> 인터뷰 이렇게 하는 거 상견례 이후 처음인 것 같은데 한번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경기 동부보훈지청 광주시청과 함께하는 제오 회 나라사랑 남한산성 성곽투어, 이번에는 특별한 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먼저 호국보훈의 달 주인공이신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광주지회 이재경 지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재경입니다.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광주시지회 지회장 이재경입니다.
경기 동부보훈지청과 보훈공사를 해주는 고마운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바로 용인예술과학대학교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보훈봉사를 시작한 새내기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용인예술과학대학교 간호학과 원선희 한지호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예술과학대학교 간호학과 일 학년 원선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인예술과학대학교 간호학과 이 학년 한지호입니다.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호국영령의 얼이 깃든 남한산성에서 국가유공자분들과 함께하니 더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조금 전 소개시켜드릴 때 용인예술과학대학교에서 경기동부보훈지청과 꾸준히 봉사활동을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의미 있는 봉사활동을 함께 하시게 되었을까요?
그 저희 학교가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경기 동부 보훈지청과 보훈봉사 협약을 체결했고요. 그 뒤로 선배님의 선배님을 이어 꾸준히 국가유공자분들을 위한 봉사를 이어오셨다고 합니다.
선배에서 후배로 오, 오 년이나 이어진 전통인 셈이네요. 아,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보훈봉사란 말이 좀 낯설게 느껴지거든요. 어, 보훈봉사는 어떤 봉사활동을 보훈봉사라고 하나요?
국가유공자분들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저희는 간호학과 학생이다 보니까 간호봉사를 가끔 하곤 하는데요. 말벗이라던가 보훈 가족분들께 봉사활동하는 것을 보훈봉사라고 합니다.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 년 동안 비대면으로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두 분 얘기를 듣다 보니 저도 보훈봉사를 통해 국가유공자분들을 만나 뵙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네요. 곧 있으면 다가올 유월 이십오일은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입니다. 어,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국군 장병 수십만 명이 전사하였고 국민 생활을 터전을 황폐화시켰습니다. 전쟁 결과 천만의 이산가족과 분단의 고착화, 남북 대결이 지금까지 이어지게 한 전쟁인데요. 저희가 있는 이 남한산성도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겪었다고 합니다. 많은 부분이 전쟁 속에 유실되었고 육십 년대 복원공사를 통해 지금의 남한산성이 복구되었다고 합니다. 갑작스럽게 시작된 육이오 어, 전쟁은 많은 분들께 아픔과 충격, 기억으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육이오를 참전하신 지회장님도 당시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있으실까요?
예, 저는 육이오 당시 서울 용산중학교 삼 학년 열일곱 살의 나이였습니다. 어, 학도병으로 지원했고, 어, 낙동강 다부동 전투에서 어, 학생들이 많이 희생이 됐습니다. 죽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산 혈해라는 말까지 생기게 됐습니다.
다부동 전투가 엄청 치열한 전투 아닙니까, 지회장님?
네, 그렇습니다.
어, 거기에서 그러면 얼마나 전투가 이어졌나요?
에, 우리가 참전한 것은 에, 한, 한 달 경으로 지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네, 이렇게 아, 뜻깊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 이 대학생들 가족 중에서 육이오 참전 용사가 계신다고 하는데 한번 말씀 좀 들어볼까요?
네, 저는 외할아버지께서 이제 해주신 말씀인데, 어, 되게 짧지만 인상 깊었어요. 저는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옆에서 굉장히 큰 소리를 들었는데, 그게 이제 전우분께서 총상을 당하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짧은데도 굉장히 기억에 오래 남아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오늘날 대한민국 평화를 만들어주신 지회장님께서 두 분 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단재 신채호 선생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이오를 바로 알아야 육이오와 같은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원선이 한지호 학생에게 어, 지회장님이 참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진행된 나라사랑 성곽 투어, 지회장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아, 이와 같은 행사가 대중적이고 다양하고 재미있는 프로로 계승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호국 보훈 우리 가족들은 자주 만날 기회도 없고 해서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육이오 참전 용사들은 금년에 평균연이 구십이 세인 관계로 산행하기는 극히 대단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획을 마련해 주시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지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학생들은 남한산성 성곽투어 어땠나요?
오늘날의 평화를 있게 해주신 국가유공자분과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익숙해져서 잊어버릴 수 있지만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화로운 일상이 많은 분들의 희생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국가유공자분들 감사합니다.
고려시대 대몽항쟁에서 일제강점기 항일항쟁까지 호국 보훈을 위한 민족의 어리설인 남한산성에서 이재경 지회장님, 원선희, 한지호 학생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까 전 성곽 투어를 제가 쫙 다녀보니까 리플렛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호국 영웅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호국이 나라를 지키는 거잖아요. 보훈이 어, 공훈에 보답한다. 근데 호국보훈이란 말을 잘 인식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계기로 좀 호국 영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이재경 지회장님, 한선희, 한지호 학생 모두 감사드리는데 어, 학생들이 감사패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감사패 한번 보시죠.
아, 이렇게 좋은 선물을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오 회 나라사랑 남한산성 성곽투어 어, 이렇게 인터뷰까지 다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